오늘은 올바른 선택의 비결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 듣기 원합니다. 대통령이 처음 취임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이제 인사를 하는 겁니다. 인사. 이 인사는 이 인사가 아니라 사람을 뽑는 일을 말하죠. 그런데 이 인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도 대통령이 취임하면 각 부처에 장관들을 세우고 차장들을 세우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분들이 대통령이 뽑아야 되는 우리 한국과 미국의 대통령이 이렇게 인사권을 행해야 되는 사람이 3,000명에서 한 5,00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정부에서 추천하는 사람을 청문회를 통해서 검증을 하는데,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으니까 이 사람을 고려해 주십시오 하는데도 불구하고 때로는 대통령이 밀어붙이기도 하고, 또 그것 때문에 말이 많기도 하고, 또 이렇게 털다 보니까 조사하다 보니까 문제가 없는 사람이 또 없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렇게 국가 지도자들에게 있어서 제일 큰 문제점 중에 한 가지는 어떤 사람을 이렇게 수장으로, 내각의 수장으로 세우느냐 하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꼭 그렇게 국가의 중요 요직에 있는 사람뿐이 아니라 우리가 가정에서도 또 직장에서도 우리는 무언가를 선택하고 결정하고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 등장한 신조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결정장애라고 하는 말이죠. 결정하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마트에 가서 쇼핑을 하나 하려고 해도 무슨 물건을 사야 될지 너무 초이스가 많으니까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특별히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선택의 상황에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인지를 보여주는 귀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좀 딱딱하죠. 사람 이름들이 쭉 나와 있고, 그리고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가 쭉 소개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는 바로 솔로몬이 임명했던 그 내각, 요즘 미국 말로 말하면 장관들이죠. 장관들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각 지방에 있어서의 그 지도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텍사스라든가 혹은 다른 모든 주가 다 선거에 의해서 가버너를 선출하고 시장도 선거에 의해 선출을 하지만, 우리나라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특별히 도지사라든가 시장을 대통령이 임명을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솔로몬 시대는 왕정 시대니까 아마 각 지역에 있었던 지방 관리들을 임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름이 쭉 등장하는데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생소한 이름들도 많고 또 이해도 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뭐 2000년이 뭡니까? 예. 거의 엄청난 몇천 년의 시간들이 갭이 있고 또 지역도 다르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이해하기 쉽지 않은데, 오늘 본문에서 말해주는 내용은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리고 이제 이 솔로몬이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뽑아서 또 특별히 이런 나라에 있어서 중요한 중대사를 이렇게 맡겼다 하는 내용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근데 조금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의문점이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바로 뭐냐면 2절에 나오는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제일 먼저 이제 제사장이 나오는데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아사리아라고 하는 사람은 아사랴라고 줄여서 말하기도 하는데 제사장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사실 그 당시 다윗 시대에 아비아달과 사독 두 사람이 제사장으로 있었는데, 아시겠지만 이 아비아달은 그 전에 솔로몬에 의해서 파면을 당합니다. 그래서 사독만 남게 됐는데 그 사독의 아들 가운데 아사랴는 사실 없어요. 그래서 아들이라기보다도 히브리 말로는 벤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벤이 아들이라고 하는 말에게도 사용되지만 또한 후손에게 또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바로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아사랴는 사독의 손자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제일 먼저 제사장이 나오는 이유는 이렇게 그 전까지만 해도 다윗의 그 내각을 살펴보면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 군사령관이 제일 먼저 등장하는데, 솔로몬은 이제 제사장이 나오죠. 이게 조금 차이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 다윗은 정복전쟁을 많이 해야 됐었고 특별히 다윗 자신도 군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가가 굉장히 군사적인 어떤 가치관으로 흘러가는 경향들이 있었는데, 이제 솔로몬은 그 모든 것들이 안정이 됐고 나라가 이제는 나라다운 나라로 정착이 됐다라고 하는 의미를 특별히 제사장이 제일 먼저 등장하고 그 사람이 실권자로 나타나는 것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에 보면은 이제 4절에도 보면 사독과 아비아달이 제사장으로 나오는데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들은 이미 파면됐지만 이 내용들은 사실 시간적으로 정확하게 언제 무슨 일이 있었다기보다도 솔로몬의 통치 시대의 초반기에 사독과 아비아달이 제사장으로 있었다. 어쨌든 그들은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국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이름이 기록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뒷부분에 보면 12명의 그 각 지방의 관리들이 소개되는데, 여기 보면 이들은 7절에 보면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의 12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그 12지방관들이 중앙 왕실에, 중앙정부에 한 달씩 돌아가면서 이렇게 양식을 공급하는, 그러니까 세금을 걷어서 양식을 공급하는 방식으로 나라가 통치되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뭘 보여주고 있냐면, 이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는 솔로몬의 그 시대에 이르러서 굉장히 안정되고 체계화됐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직접적으로 말하지는 않고 있지만 이들에 의해서 나라가 안정적으로 다스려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오늘 기도 제목으로 또 우리가 묵상하며 오늘 붙들 내용은 바로 뭐냐면 이 선택에 관한 부분입니다. 제가 서두에 대통령이 내각을 임명할 때 엄청나게 많은 고민을 한다, 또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는데 솔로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다윗도 아시지만 그는 자신의 수하에 있었던 사람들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함께했던 이 아비아달도 나중에는 아도니야를 따라 배신하고, 요압도 결국 계속해서 자기의 말을 듣지 않고, 그렇다 그래서 또 자를 수도 없고, 이런 어려움들이 다윗에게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솔로몬에게 그들에 대한 처우를 부탁을 하지 않습니까? 사실 왕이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지만 실제로 여러분 왕의 손이 미치지 않는 곳은 그 내각의 신하들이, 대신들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도 여러분 사실 대통령 이렇게, 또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대통령이 엄청난 권한을 가지고 있지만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없습니다. 사람을 지명하는 일이죠. 그래서 좋은 사람을 선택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각 부처를 맡겨야만 나라가 잘 돌아가는데, 잘못 선택해 놓으면 이게 참 보통 문제가 아니죠. 그러니 우리는 이 내각의 명단, 지방관리의 명단이 소개되면서 이들을 선택했을 때 얼마만큼 많은 고민을 솔로몬이 했을지 한번 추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이 이 내용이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지만 솔로몬의 재판 그 바로 이후에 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시사해 주시는 내용이 있어요. 아시겠지만 아이를 반으로 갈라서 서로 나눠줘라 이렇게 솔로몬이 재판을 했는데 결국 친어머니는 그 아이를 양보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그 이스라엘 국민들이 이 솔로몬의 이 지혜에 대해서 감탄을 하고 하나님이 그 속에 함께 하시는 것에 대해 두려워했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내각의 명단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셔서 좋은 사람을 선택할 수 있게 해주셨고, 그리고 나라를 갖다가 특별히 혼란스러웠던 나라를 그렇게 안정되게 이렇게 잘 조직화하는 그런 지혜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선택과 결정을 해야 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이게 참 어려워요. 특별히 여러분 그 회사를 경영하거나 또 기업을 하거나 작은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은 직원들을 선택할 때 이 직원 잘못 뽑아가지고 정말 고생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 이민사회에서도 뭐 이렇게 작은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직원 때문에 정말 자기가 비즈니스를 접어야 하는 상황까지 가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제가 젊었을 때 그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었어요. 삼성이라고 하는 회사에서는 그게 뭐 사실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때 그런 얘기들이 많이 돌았던 게, 직원들을 이렇게 뽑을 때 엄청나게 힘들게 뽑습니다. 심지어 아예 그 무슨 한 2주 정도 이렇게 계속해서 뭐 이렇게 한국 군사훈련 같이 뺑뺑이 돌리고 트레이닝하고 뭐 이렇게 assignment 뭐 할 일 주고 해가지고 그거 다 패스하는 사람을 기본 요건으로 뽑고, 그리고 심지어 면접할 때 점쟁이까지 옆에 불러가지고 면접한다는 얘기가 들려올 정도로, 뭐 저는 직접 면접은 안 해봤지만 그런 얘기가 저희들 사이에 많이 이렇게 회자되곤 했습니다. 뭐 회사에 직원 하나 뽑는데 그렇게 신경 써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제가 조금 나이가 먹고 보니까, 그리고 많은 상황들을 접하고 보니까 이해가 좀 가요. 왜냐하면 지금 많은 그 기업가들이 또 경영인들이 고민하는 게 바로 이 사람의 어떤 문제를 선택하는 문제, 사람을 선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12제자를 뽑으실 때 어떻게 뽑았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누가복음 12장 6장 12절과 13절에 보면 예수님은 밤새도록 철야 기도를 하고 12제자를 선택하셨습니다. 물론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 부르시지만 그들을 사도로 세울 때는 예수님은 아주 깊이 고민하시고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을 선택했던 걸 알 수 있어요. 만약에 그 예수님의 선택이 잘못되었다고 한다면 이 앞으로의 이 교회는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12제자를, 물론 이제 가룟 유다 같은 문제도 좀 있었지만 그 12제자를 잘 세움으로 인해서 오늘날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 선택의 문제가 굉장히 신중한데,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올바른 선택, 좋은 결정들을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솔로몬의 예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우리는 모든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선택과 결정을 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좀 의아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건 맞는데 내가 선택할 때까지 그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된다. 그리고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여러분, 솔로몬이 특별히 왕이 될 때 그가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구했잖아요. 그 지혜는 어떻게 말하면 선택과 결정에 대한 지혜일 수도 있죠. 그런데 솔로몬은 그것을 기도를 통해서 받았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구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지혜, 지식 그러면 열심히 공부를 많이 해서 그 지혜와 지식을 얻는다고 생각하지만, 글쎄요, 지식은 공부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세상에는 이제는 말 그대로 세상의 판도가 바뀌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옛날같이 공부 많이 안 해도 이제는 지식을 많이 얻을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쉽게 내가 필요한 정보들을 다 얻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인공지능까지 등장을 해서 챗GPT라고 하는, 내가 물어보는 거 다 아주 전문가적인 수준으로 대답을 해주는 그런 시대가 시작이 되어버렸어요. 사실 옛날에는 지식을 많이 가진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또 힘 있는 사람이 됐지만, 이제는 지식이 굉장히 소중하고 귀하지만 점점 더 그 가치를 잃고 있는 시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받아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지혜인데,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은 공부를 많이 한다고 얻어지는 것만은 아니에요. 물론 연관은 있지만요.
그것은 잠언서를 읽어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 되는 하나님의 통찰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요셉과 같은 경우 그 형들에게 인신매매 당해가지고 보디발의 집에 팔렸지 않습니까? 종으로 사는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니까 그곳에서 남들보다 훨씬 더 탁월하게 선택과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 종의 신분이었던 요셉을 보디발은 매니저로 승격시켜 주잖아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다가 감옥에 갔는데 결국 그 감옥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높여주셔가지고 그 당시 이 미국처럼 강력했던 대제국이었던 이 애굽, 이집트의 총 매니저, 총리가 되는 그런 은혜를 주셨던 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지혜가 요셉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야 이 땅에서 올바르게 선택할 수 있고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솔로몬이야 뭐 1000번제를 드려서 지혜를 받았지만 그게 1000번제를 드렸으니까 내가 너에게 지혜를 줘 해가지고 일회성으로 주셨다기보다도 솔로몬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기도할 때마다, 특별히 여러분 열왕기서를 읽어보면 그가 성전을 지어놓고 얼마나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지 몰라요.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때그때 올바른 결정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는 어디서 오느냐? 기도에서 온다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 기도를 좀 제대로 잘 이해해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문제를 가지고 가는 것만 기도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기도의 하나의 과정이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혼자 자기 얘기만 잔뜩 하고 뭐 필요한 것만 요구하고 안녕 빠이빠이 하면 그 친구 다음 만나고 싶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영적인 하나님과의 교제라고 말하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또 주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들, 주님이 내게 주시는 것들에 대해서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특별히 기도의 능력을 신뢰해야 하는데, 그 기도의 능력 가운데 한 가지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 지혜를 얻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들을 대할 때라든가 직장에서 내가 뭔가를 결정하고 선택해야 할 때, 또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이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아까 제가 예수님의 선택 얘기했는데 예수님도 철야기도하고 12제자를 선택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초대교회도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잘 나가다가 교회에 이렇게 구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이 구제를 행하는 데 있어서 그 헬라파, 요즘으로 말하면 이제 그 외국에 살다가 돌아온 그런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자꾸 소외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도들이 그 일을 하다 보니까 자꾸 거기서 이제 실수가 일어난 겁니다. 이게 나중에 교회 문제로 비화돼가지고 결국은 사도들은 기도하다가 뭘 결정했냐면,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고 나머지 교회에 대한 일은 집사님들을 세워서 하게 하자 해서 7명의 집사님들을 세우기로 합니다. 7집사. 그래서 그때 최초로 deacon, 집사님이라고 하는 직분이 교회에 생겨나게 되는데, 성경에 보면 그 7집사를 세울 때 사도들이 간절하게, 또 교회가 간절하게 기도하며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그 7집사님 가운데 한 분이 누구냐면 스테반이에요. 스테반. 최초의 순교자죠. 그리고 빌립이에요. 사마리아에 제일 먼저 선교사라고 해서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특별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선택한다는 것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목회를 하면서 너무너무 선택을 해야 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결정일수록 저는 좀 금식을 좀 합니다. 제가 금식하는 이유는 하나님 뭐 이거 꼭 해주세요 그런 의미보다는 이런 거 있잖아요. 저도 사람인데 또 저도 인간인데 욕심이 있죠. 그래서 뭐 밥 굶는다고 욕심이 없어지고 또 저의 인간적인 판단이 죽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하나님, 제가 저를 죽입니다. 저의 자아가 죽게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택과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는 금식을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는요, 그렇게 선택을 해야 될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 젊은이들 같은 경우는 남자친구를 사귄다던가 또 결혼을 해야 된다던가 기도해야 되는데 너무나 많은 젊은이들이 기도하지 않고 감정에 이끌리는 대로 결혼하고 또 자녀를 양육하고 하여튼 이런 것들, 이사하고 이런 것들을 그냥 결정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요, 나를 죽여 하나님 선한 결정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매일매일 드려야 돼요. 여러분, 가수 조성모 씨가 가시나무라고 하는 노래를 그 전에 한번 불렀습니다. 네, 이 노래를 제가 유행가는 요즘 잘 모르는데 좀 주목했던 이유가 이분이 그 로마서 그 7장의 그 말씀을 가지고 영감을 받아서 그 곡을 썼다고 그래요. 거기에 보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꼬. 내 안에는 말 그대로 내 욕심을 추구하는 자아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두 가지 자아가 싸우고 있다, 이런 표현을 사용하잖아요. 조성모 씨가 지은 가시나무에 보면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 하면서 자기 자신을 계속해서 방황하게 만들고 흔들리게 만드는 자아가 있다는 고백을 이 노래에서 하죠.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아직도 성숙되지 못한 자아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자아가 죽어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우리는 그때서야 비로소 지혜로운 사람이다. 지혜로운 사람, 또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한 나라의 운명은 대통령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 어떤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느냐, 그리고 그 대통령이 어떤 장관들을 세우느냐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선택이 국가의 운명을 좌우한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이 부강한 나라를 이룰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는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지혜로운 선택은 솔로몬이 공부를 많이 해서 얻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가능했고, 그 지혜는 기도를 통해서 솔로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그분의 신앙생활에서 이런 지혜로운 선택들, 올바른 선택들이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게 하되, 하나님께 기도하시되 그냥 내 요구만 하나님께 말씀하지 마시고 이제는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또 주님은 이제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말씀을 통해서도 또 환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속에도 말씀하신다고 했는데, 그 음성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올바른 선택으로 이끄는 축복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